교육청과 구군의 새해 정책 방향을 알아보는 기획, 오늘은 남구입니다. 남구는 고래문화특구에서 태화강으로 이어지는 관광벨트를 조성해 남구의 새로운 관광지도를 그려나갈 계획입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전국 유일의 고래문화특구엔 평일 주말이 따로 없습니다. 현지인 외지인 가리지 않고 꾸준하게 이어지는 발길에 지난해엔 관광객 130만 명 돌파라는 역대 최다 기록까지 세웠습니다. 인기의 원동력은 다채로운 콘텐츠에 있습니다.
휴가 기간이라 지금 사랑하는 우리 와이프랑 같이 울산에 들렸는데, 이제 저희도 이제 나이를 좀 먹다 보니까 이렇게 오래된 거, 옛날 걸 찾게 되다 보니까 이런 게 있구나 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남구의 새 목표는 연간 500만 명이 방문하는 대한민국 관광 1번지로 자리 잡는 것. 최근엔 장생포 고래마을이 문화체육관광부가 추진하는 남부권 광역관광 개발사업 대상에 선정돼 예산 445억 원을 확보하며 목표에 한 발 더 다가가게 됐습니다.
남구에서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험형 시설과 또 야간에 즐길 수 있는 관광지 조성으로 체류형 관광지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여기에 스쳐가는 관광이 아닌 머무는 관광을 위한 전략도 함께합니다. 남구의 관광지도는 이곳 장생포 고래문화특구를 중심으로 태화강 그라스 정원과 삼호 철새공원으로 이어지는 관광벨트로 확대해 나갑니다. 남구는 이 밖에도 골목상권 활성화 등을 통한 지역경제 내실화에 힘쓰고 청년을 위한 일자리 정책에도 소홀하지 않겠다는 계획입니다. 다만 주민들은 삶의 질과 가장 맞닿아 있는 정책 위주로 살펴봐줄 것을 당부했는데 만성적인 주차난 해결과 노후화된 공공시설 정비 등을 관심사로 꼽았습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